자, 여러분, 어, 여기가요, 합천읍에서, 어, 진주식당이라는 곳인데요.
흥에 겨워 여름이 오면 국수를 먹어봐요.
요는 국수, 짬뽕, 짜장면, 짬뽕밥, 그리고 술, 음료, 요런 그건데요. 억수로 유명한 집입니다. 딱 요 메뉴가요, 자기 준비한 거 다 팔려버리면은 장사는 땡입니다. 뭐 열두 시에서 한 시 사이 되면요, 그날 장사 끝입니다. 요 친구하고 요 국산 걸어가고 그랬는데 친구 아직 안 오고 음식은 녹았습니다. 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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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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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. <laughs> 그래, 그래. 자, 먹어봅시다.
식이 나고 나는 취소했다.
자, 이렇게 손님들이 많습니다. 자, 국수도요, 저렇게 직접 손으로 뽑아가고 이렇게 그거 하네요. 우와, 칼국수네. 칼국수 멘치로 일하는데 면을 억수로 잘게 해가 하네. 저 양을 다 팔면은 장사는 땡입니다. 아이고, 그 국수 두 개에. 자, 저 밀가리 저 그 해놓은 거 저거 다 팔면 장사 오늘 끝이네, 예. <laughs> 예, 잘 먹어갑니다. 자, 이렇게 잘 먹고 갑니다. 여기는요,
진주 식당입니다. 오늘은 요까지 똑!